남자의 경우 혈자리가 총 열두 개입니다. 치매 예방과 두통에 좋은 백회, 중환은 고혈압과 위궤양 소화불량에 좋다고 합니다. 배유와 고황은 호흡기 질환 등에 좋은 자리라고 합니다. 팔 부분의 곡지는 피로회복을 돕는 경혈, 기해와 관원은 남성에게 기를 불어넣는답니다. 수도와 중극은 여성에게 좋은 건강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장수 혈자리라고 불리는 족삼리. 현재 표준 혈자리는 삼백육십여 곳. 한의사들은 일반인들이 정확한 혈자리를 잡는 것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경혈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있는 걸까? 사이언티픽 리포트의 한 논문을 살펴보면 대장염과 고혈압에 걸린 실험용 쥐의 경혈 부위에 침을 놓았더니 염증이 사라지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구당 김남수옹이 말하는 혈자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이영돈 피디가 직접 침을 맞아봤습니다. 혈자리를 자극하는 침과 뜸의 원리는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두 개의 혈자리가 구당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정말 혈자리를 자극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가령 그 어떤 경혈 자리에 자극을 주면은 거기에 연관된 그 경락과 연관된 내장이 활성화된다든가 어떤 자극적인 신호를 줘서 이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킨다든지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침은 침으로 자극을 주는 거고 뜸은 열로 자극을 주는 거고.